안녕하세요. 오천재미 오준식입니다. 급하게 영상을 하나 찍는데요. 많은 분들이 그 챗GPT 인공지능에서 어떻게 애터미 아미 또는 애터미에 대한 설명들을 할 수 있냐고 질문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하는 방법 영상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플레이스토어 들어가시면요. 자, 검색을 할 수가 있어요. 플레이스토어에서 이렇게 검색 기능을 활성화하셔서 여기다가 검색어에다가 뭐라고 쓰시냐면 챗이라고만 검색하시면 돼요. 챗. 네, 보시는 것처럼 챗. 그러면 뭐 챗봇 AI, 인공지능, 어시스턴트 또는 광고 뭐 이런 것들이 이렇게 쭉 나오게 되는데, 여기서 주의하셔야 되는 거 바로 요겁니다. 요거 흰색 배경에 검은색으로 뭔가 그림이 그려져 있는 챗 GPT, 이걸 설치를 해주셔야 돼요. 이 챗 GPT 오픈 AI라고 되어 있는 요 로고를 헷갈리지 마세요. 자, 이걸 설치해 줍니다. 네, 그래서 물론 이제 다른 앱들도 챗 GPT를 기반으로 만들긴 했는데 이게 오리지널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챗 GPT 이 로고로 된 요 앱을 설치를 해 주시면 되겠어요. 자, 설치를 한 다음에 설치가 다 되면 이제 이걸 어떻게 설정하고 활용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열기 버튼을 눌러보겠습니다. 자, 챗GPT 공식 앱은 무료다, 뭐 이런 얘기 나옵니다. 자, 계속 누르면 바로 그냥 사용을 사실은 할 수가 있게 떠요. 사용을 할 수가 있게 뜨는데, 여기 보시면은 제일 위에 회원가입이라는 메뉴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 회원가입을 눌러주세요. 회원가입을 누르면 여기서 이메일로 회원가입, 뭐 구글로 계속하기, 뭐 로그인 이렇게 뜨는데, 자, 요즘 안드로이드 폰 쓰시는 분들은 요게 다 이제 구글 계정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그냥 앱으로 계속 누르면 알아서 구글 계정으로 로그인 되실 거예요. 그게 아니라면 이제 다른 형태의 뭐 이메일로 로그인을 하시는 방법을 쓴다든가 하시면 되겠어요. 이거 뭐 선택을 하는 거죠. 그냥 임의로 선택하시면 됩니다. 임의로 선택하셔도 되는데 뭐 본인 거 조금 더 정확하게 하시려면 하셔도 되고요. 뭐 대충 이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아주 간단하게 벌써 앱 설치와 로그인까지 끝난 걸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제가 했던 그건 어떻게 하는 거냐면 여기다 이제 메시지를 쓸 수도 있지만 여기 보면 이렇게 헤드폰 아이콘이 있어요. 이 헤드폰을 누른 다음에 쓰시면 되는데, 자, 이 헤드폰을 누르면 처음에 설정을 한번 해줘야 돼요. 예, 이렇게 핸즈프리, 뭐 채팅 저장료, 뭐, 네, 이렇게 쭉쭉쭉 나옵니다. 계속 눌러주시고요.
Hey, I'm ready to hit the ground running.
예, 그러면 네, 이거 당황하지 마세요.
So if there's anything you'd like me to focus on first, just let me know.
영어가 나온다고 당황하지 마시고 엠버, 코브, 브리즈, 뭐 제니퍼 이렇게 돼 있는데 음성 선택하는 거예요. 어떤 목소리를 하고 싶냐. 방금은 엠버였고요.
Hi there. I just want to share how thrilled I am to work with you, and I
예, 코브도 있고 브리즈 있고
Hey, it's great to meet you. How's your day going?
Hey there! I've got a really great feeling about us teaming up.
뭐 전 제니퍼 한번 해보겠습니다.
How can I jump in and help?
네, 그래서 이렇게 허용하겠냐? 앱 사용 중에만 허용 누르시면 네, 이렇게 뭐 플러스에서 할 수 있다. 자, 이렇게 동그라미가 돼가지고 이렇게 되는 거 지금 청취하고 있다는 거예요. 내 말을 듣고 있다는 겁니다. 반가워. 지금 챗GPT를 처음 설치했고 지금 챗GPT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동영상 촬영을 하고 있어. 예, 말을 끊으면 자기가 이제 인식을 하고 있는 거예요.
반가워요. ChatGPT 사용법에 대해 촬영하고 있다니 멋지네요. 어떤 부분을 설명하고 싶으신가요?
애터미 회원분들이 내가 유튜브를 하고 있는데 유튜브의 챗GPT에게 애터미가 무엇인지에 대해 물어보는 영상을 보고 나도 챗GPT 사용해보고 싶다라는 반응이 많아서 이 영상을 촬영하고 있어.
좋은 아이디어네요. 애터미 회원분들이 ChatGPT를 통해 궁금한 점들을 해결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영상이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ChatGPT에게 애터미에 대해 질문하는 모습을 보여줄 건가요?
굉장히 좋은 생각인데 그러면 애터미라는 회사에 대해서 한 100자 안으로 소개해 줄래?
애터미는 2009년에 설립된 글로벌 유통회사로 품질이 높은 생활용품, 건강보조제, 뷰티 제품 등을 합리적인 가격에 제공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애터미는 네트워크 마케팅 방식을 통해 전 세계적으로 빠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고마워. 애터미 회원분들에게 인사를 짧게 한번 해줄래?
안녕하세요. 애터미 회원 여러분, 챗GPT입니다. 여러분의 성장을 돕고 궁금한 점들을 해결해 드릴 수 있게 되어 정말 기쁩니다. 함께 멋진 여정을 이어가길 기대해요.
와, 진짜 많은 애터미 회원분들이 기대하고 계신 것 같은데 실제로 사람들을 만났을 때 애터미에 대한 설명을 네가 대신 해줄 수도 있는 거지?
네, 물론이죠. 애터미에 대해 궁금한 점이 있거나 설명이 필요할 때 언제든지 도움을 드릴 수 있어요. 제품 정보, 회사 소개, 그리고 비즈니스 전략 등 다양한 질문에 답변할 수 있으니 사람들을 만날 때 유용하게 활용하실 수 있을 거예요.
만약에 내가 외국인을 만나면 영어로도 할 수 있는 거잖아. 방금 했던 설명을 영어로 한번 해봐.
Of course. Here's the explanation in English. Atomy is a global distribution company founded in 2009, aiming to provide high quality daily necessities, health supplements, and beauty products at reasonable prices. Atomy has rapidly grown worldwide through network marketing. This way, you can easily explain Atomy to English speaking individuals as well.
그럼 방금 했던 설명을 20자로 줄여서 일본어로 해봐.
アトミーは高品質製品を提供するグローバル企業です。
그러면 50자로 해서 중국어로 해봐.
艾多美是一家全球性公司，成立于2009年，致力于以合理价格提供高品质日用品、健康产品和美容产品。
와, 완전 대박이다. 너 못하는 게 없구나.
고맙습니다. 언제든지 도움이 될 수 있어서 기뻐요. 앞으로도 궁금한 점이나 필요한 게 있으면 편하게 물어보세요.
네, 이렇게 해서 이제 X를 누르면 방금 했던 내용들이 이렇게 채팅으로 남아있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진짜 놀랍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했던 내용들에 대해서 여기 누르시면 공유해서 내가 방금 대화했던 내용들을 밖으로 뺄 수도 있고, 아니면 저장을 할 수도 있고 하는 내용들이 있습니다. 네, 이렇게. 그래서 여러분들이 챗 GPT를 설치를 하시고 그 다음에 그 간단한 설정들을 통해서 언제든지 이 헤드폰을 눌러서 대화할 수가 있고요. 동시 통역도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챗 GPT한테 이렇게 부탁하는 거예요. 나는 한국말로 할 거고 지금 뭐 외국인 만나고 있는데 그 사람이 영어로 할 거야. 그러니까 내가 한국말로 하면 영어로 번역해주고 저 사람이 영어로 하면 한국어로 해주고 뭐 이런 것도 가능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처음에 몇 번 이 챗 GPT와 여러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를 하시다 보면은 사용 방법도 좀 익숙해지고 어떤 것들을 질문했을 때 어떻게 답하는지. 그래서 여러분이 질문하는 능력도 향상이 돼요. 질문을 잘하는 게 중요하겠죠. 어떻게 질문하면 얘가 좀 더 정확하게 알려줄 수 있을까? 조건값들을 많이 넣어주는 거예요. 예를 들어 뭐 애터미 회사에 대해서 소개해줘 라는 것보다 애터미 회사에 대해서 한 1분 정도 소개해줘. 30초 소개해줘. 200자로 소개해줘. 하는 것처럼 좀 더 구체적인 조건값을 넣으면 훨씬 더 잘 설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고요. 많은 분들이 챗GPT 이용해서 사업에 도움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